아, 시원하다. 아, 좋아, 좋아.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소닉 매니아 이거 100% 어떻게 해? 누가 검색 좀 해주세요. 나 이거 그 한글을 칠 수가 없거든, 이거 하는 동안은? 이거 나 하는 동안 한글로 쓸 수가 없어. 공손하게 하라고? 야, 지금 돈 많냐? 아, 빨리 검색 좀 해줘봐. 이거 어떻게 해야 돼? <clears throat> 소닉 포시즈 그 100% 하는 법이요. 아니 뭐 조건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조건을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아니 일단은 죄다 까는 것만 나온다고? What the fuck? Holy shit. 나 여기부터 녹화를 안 하기로 했으니까 나와라 전자기집. 그냥 일단은 아까 뭐 귀트님이 뭐라 얘기했어? 뭐 모든 스테이지 S clear? 일단 해보자. <clears throat>
아, 그거 그냥 뱉은 말인데요. 비밀 깨면 오른대요.
비밀? 나가! 아, 맞다. 나 비밀 안 깼구나. 비밀.
히든 갓개미도.
아, SOS 부르지마. <laughs> 레지스탕스 해산했어, 이 새끼야. 비밀 1. 비밀 1. 어딨어, 비밀 1. 비밀 1 어딨냐? 어, 여기 있다. 에? 비밀이야! 비밀이 안 열려요! 어떻게 된 거지?
트로피 100% 도전인가요?
아이, 트로피 아니. 그냥 되는구나. 되네, 되네. 그냥 누르면 되네. 아. 너무 정신없다, 이 게임. 근데. 뭔가 모델링에 외곽선이라도 넣어주지.
노래만 남겼으니 된 거 아님.
노래? 노래 남기는 거는 똥나무도 노래 남겼는데. 솔직히 똥나무 노래가 더 좋아.
그래, 그거면 된 거야.
뭐야, 이게 끝이야? <clears throat> 이거하고 뭔 게임 해야 되냐? 어쩔 수 없군.
더 트랩.
할 게 없으니 바이오쇼크 1을 하도록 하지. 뭐야! <laughs> 100% 넘었잖아!
어테헬로.
아, 뭐야, 이거 러시아 게임이었어? 그냥 140% 해야 되는 것인가? 아니, 100이 넘었잖아. 근데 0.01이 안 없어지냐고. 이거 어느 동네 계산이야.
마계 촌내.
이해를 할 수가 없다.
더 엔드.
아니, 뭐 미치겠네, 이거. 오! 오! 아, 이게 관통이 안 되는구나. 열라 쓰레기 게임인데, 양. 어, 뭐야, 이거. 렉 걸렸어, 순간. 아, 나 CPU 진짜 바꿔야 되나?
이거 진짜 게임 재미없다. 뭔가 멸치국수를 기대하고 시켰는데 육수가 아니고 그냥 <laughs> 맹물에다 면만 타준 느낌이야. 진짜 진짜 그렇게밖에 표현을 못하겠어요. 멸치국수를 시켰는데 나온 거는 그냥 맹물에다 면만 나온 거야. 이게 뭐냐고 대체? <laughs> 아니 에그맨이 없는데 난 누구랑 싸우는 거야 도대체 이거. 나 대체 누구랑 싸우는 거냐? 에그맨이 없다고. S! 안 봐도 S지. 왜냐면 존나 빨리 깼어. 아니 이거 0.01이 안 없어져. 이거 원래 이런 거 아니면 이것도 버그인 거야?
게임이 영원히 원래 그런 건데요.
원래 이런 거예요?
함께 하자는 거 아닐까요?
영원히 함께 하자고? 싫은데. 그거는 좀 그래. 내가 임자가 있어가지고.
에그맨 생존 떡밥이라네요.
에그맨 생존 떡밥이라고? <laughs> 아이 뭐 떡밥을 이따위로 남겨놔. 사람 헷갈리게. 아이 누가 보면 버그 걸린 줄 알았겠네. What? 아니 생존 떡밥을 이따위로 남겨. 그냥 보통 그런 거는 쿠키 영상으로 남기지 않나?
자기들 딴엔 존나 멋진 아이디어라고 자화자찬 했을 거임.
뭐 이제 기획하면, 야 이거 봐. 알고 보니까 이게 퍼센티지가 0.01로 이하로, 이씨, <laughs> 뭐야, 학습 능력이 없나? 야 이게 0.01% 밑으로 안 떨어지는 이유가 알고 보니까 에그맨이 살아있었다라는 떡밥이었던 거지.
건담 보고 왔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 회사의 기획 능력이란 말이야. 봤냐면이야.
지금 진행도가 얼마나 되나요?
아주 그냥 아주 멋있다면이야. 진행도 얼마나 되냐고요?
110.
다 깼는데? 다 깼는데 0.01이 안 없어져요. 봤냐면이야.
용과 같이 스토리도 나사 하나씩 빠졌단가요?
용과 같이 스토리요?
이것보다 나을 것 같은데.
용과 같이 스토리는 그러니까 나사가 빠진 건 맞는데 그래도 좀 못할 정도는 아니에요. 왜냐면 게임 자체는 재밌잖아. 근데 용과 같이는 2부터는 스토리가 좀 그런 건 있어요. 이게 <laughs> 일본인지 일본이랑 똑같이 생긴 이 세계인지 좀 모를 때가 있어. 그 전설의 황금성을 시작으로
어느 점이요?
그 2에서 나왔던 오사카성인데 전설의 황금성 있잖아. 황금성. 갑자기 오사카성이 옆으로 쫙 열릴 때 안에서 황금성 나오고 막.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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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래서 섀도우도 할 건가요?
섀도우? 자, 섀도우 할까요? 아, 보고 싶으면 해야지. 섀도우 근데 섀도우는 녹화해야 돼 근데. 이게 뭐라고 해야 되나, 뭔가 되게 너무 게임의 템포가 짧아가지고 뭐라고 해야 되나, 이 스피드감을 느낄만 하면은 스테이지가 끝나. 뭔데 이거? 어? 죽은 거 아님?
그래도 재밌게 하는 모습. 참고로 레드링 모아서 열리는 스테이지도 있대요.
예?
보기 좋습니다.
레드링 모아서 열리는 스테이지 있다고. 그거를 다 해야지 에그맨 그 뭐야 0.01이 없어진다 그거예요?
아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저건? 그건 그냥 아예 안 없어지는 거예요 뭐야? 아니 근데 100%가 넘는 게 클리어 조건이라며. 근데 100%가 넘었는데 게임이 끝나지 않으니 그럼 조건을 새로 설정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 100을 넘었는데 게임이 안 끝나. 이거 봐. 갓겜을 더할 기회를 주지. 110% 넘으려 그런다. 아 뭔데? 어 뭐야? 아니 열받네.
그냥 섀도우하고 끝내죠.
아! 섀도우 하자고요? 섀도우 녹화해야 돼. 기다려. 그러면 전자의 집 수고했어. 그러면 섀도우를 하러 가자.